이천이십 년 구월 모의고사입니다. 자, 일, 삼 번부터 가는데, 자, 앞에 부분에서 지금 질문을 하나 던졌죠. 여기 태백, 금강, 한라, 백두 무엇과 관련이 있나요? 이렇게 했는데, 자, 산 이름이 아니라 이건 뭐야? 산 이름이기도 하지만 지금 씨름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소개하는 것은 뭐에 대한 소개? 바로 씨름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밑에 보니까 한국, 이것을 정식 명칭은 한국의 전통 레슬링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그 중에서 이 삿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청중이 어떤 질문을 하나 던진 것 같은데, 자, 삿바에 대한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지금 현재는 삿바를 메고서 씨름을 하지만 처음에는 삿바 없이 어떻게 허리에 띠를 메고 하는 허리 씨름이 있다가 나중에 이제 삿바 씨름이 생겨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삿과 바의 그 유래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서는 그 김홍도의 그 풍속화를 지금 자료 제시, 자료로 제시하면서, 자, 여기 있는 이 세시 풍속 놀이로서 이것이 발전되어 왔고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서는 그 여러 가지 그 손 기술과 연결해서 앞무릎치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밭다리, 그 다음에 들배지기, 요거에 대한 소개. 자, 마지막 부분에서는 지금 어떻게 목소리가 들어갔다고 했으니까 뭐가 들어갔어? 준 언어적 표현까지 집어넣은 거죠. 자, 이걸 사용해서 뭐 내일 지금 체육 시간에 지금 씨름을 배운다고 하니까 열심히 참여해서 그 씨름에 대한 이해를 좀 높였으면 좋겠다. 여기까지 당부입니다. 자, 일 번의 답은 삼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사 번. 자, 넘기겠고요. 자, 사, 칠 번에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학교 신문반 회의입니다. 자, 지금 기사를 하나 작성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기사문 지금 초고 이걸 작성을 했어요. 지금 밑에는. 가에서는 먼저 이 스마트팜 이 체험 행사를 지금 취재하려고 했는데, 자, 이 기사로서 쓸 내용을 정리하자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지금 이걸 운영을 하냐면, 자, 일단 여기 농장 운영의 어떤 장점 같은 경우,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친환경적인 이런 것도 있었죠. 편의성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또 한 가지 어떤 여러 가지 친환경적이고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거 말고도 자, 행사 내용이나 그 다음에 행사 목적, 그 다음 뒤에 참여 학생의 반응이나 마지막 부분에 이 표제하고 부제를 지금 이것도 작성을 하려고 하는데, 자, 표제는 가급적 어떻게 의문문형을 쓰는 게 아니라 이것을 뭐로 쓰자? 자, 평서문으로 쓰자고 지금 결국 바꿨습니다. 자, 마지막 부제인 경우는 지금 어떻게 이 학생 내용의 그 인터뷰 내용의 일부를 활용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 본문에는 지금 행사 운영에 대한 결과를 드러내고요. 자, 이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지금 빼버리자고 얘기를 하네요. 이미 유사한 내용이 중복되니까. 자, 마지막 문단에는 대구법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를 뒷부분에서 행사의 의의를 밝히는 쪽으로, 자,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짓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까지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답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따라서 지금 삼 번의 그 남은 단에서 그 초안을 작성해 놓은 내용이고요. 자, 사 번에 이 번, 오 번에 이 번. 자, 그리고 자, 육 번에 일 번, 칠 번에 삼 번. 자, 이제 팔 번부터 십 번까지 내용 정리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요새 지금 많이 유행하고 있는 이 전동 킥보드에 대한 이야기네요. 이걸 안전하게 이용하자는 주제로 해가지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자, 지금 여기는 작문을 하는 내용이네요. 자, 뒷부분에 보니까 그 요새 이 전동 킥보드 때문에 뭐 장점도 있지만 자, 거기에 따라 또 뭐도 많대요. 여러 가지 사고 같은 경우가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나 봐요. 자, 그래서 이 전동 킥보드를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한 방법에 뭐가 있냐 이건데, 자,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어떤 거를 제시했습니까? 자, 먼저 첫째, 전동 킥보드 제, 제품 불량으로 인해서 사고, 이, 이것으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어떤 케이에스, 케이씨죠. 케이씨 마크가 붙어 있는 거. 자, 이걸 지금 사용하자고 얘기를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전동 킥보드. 이거는 현행 법규상 원동기 자동 장치 자전거이기 때문에 이 도로교통법을 지금 준수하는 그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탈 수 있나요, 이거? 만 십육 세 미만의 청소년은 이거 사용할, 이용해서는 안 돼요, 지금. 자, 마지막 부분의 셋째는 전동 킥보드를 이용할 때는 안전모와 함께 무릎과 팔꿈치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대가 지금 착용을 해야 된다는 거, 세 가지. 자, 그 다음에 A단락 부분은 지금 다시 고쳐쓰기 문제 형태였죠. 자, 그래서 자, 그러나는 접속사가 잘못됐으니까 이거 고쳐야 되고, 자, 숙지라는 말이 좀 어렵대요. 자, 이거 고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중간에 가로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에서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얘는 삭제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당, 당부, 주의사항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팔 번 가면요. 가를 바탕으로 나를 쓰려고 하는데, 자, 이 중에서 이제 반영되어 있지 않은 거. 자, 그러면 나에 지금 반영되어 있지 않은 걸 찾으면 되죠. 자, 글의 주제를 구체화하기 위해 전동 킥보드의 안전한 이용 방법을 자, 여기서 병렬적으로 지금 제시했다. 맞는 걸 찾는 거네요, 이거. 자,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게 병렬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구 번에서는 지금 통계 자료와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인터뷰 자료를 넣은 것 같은데, 자, 기역에 보니까 통계 기역 다시 일에서는 자, 사고 유형별에서 이 결국 전동 킥보드하고 뭐가 부딪혀갖고 차가 부딪혀갖고 사고 나는 경우가 제일 많네요. 자, 기역 다시 기역 이는 자, 여기서 보호 장비 착용 현황을 봤더니 자, 거의 항상 착용하는 학생이 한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자, 아예 착용하지 않거나 또는 결국 가끔 착용하는 학생들이 대다수입니다, 지금.
자, 니은에서는 지금 뭐 여기는 리튬 배터리 팩이 가끔 폭발해가지고 전동 킥보드 화재 사고가 발생하는 사례가 있다. 자, 위험한 거 얘기하는 거네. 자, 디귿 부분에서는 사고 시 중상자 비율이 자동차 사고의 네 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지금. 자, 여기에 따라 답은 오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십 번의 답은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용적 표현을 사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문법 바로 갑니다. 십일, 십이 번인데 자, 우리가 지금 반의어의 종류는 지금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자, 이걸 먼저 보고 갈게요. 이걸 먼저 주고 나서 지금 문제를 냈어야 되는데 이걸 빼놓고 나서 그냥 문제를 따로 내버렸어요. 자, 반의어에는 지금 어떤 위가 있으면 아래가 있고 뭐 중간이나 이게 있을 수 있는 어떤 언어 정도를 나타내는 등급 반의어, 다른 말로 정도 반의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상보 반의어입니다. 자, 남녀 같은 경우 또는 아빠, 엄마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상보 반의어. 마지막 방향에 따라서 가다와 오다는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는 방향 반의어, 대칭 반의어라고 합니다. 틀리기 하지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두 단어가 서로 짝을 이루어 반대가 되는 뜻을 나타낸 말을 우린 반의어라고 하는데, 넓다, 좁다처럼 정도나 등급에 있어서 대립되는 반대를 등급 반의어라고 한대요. 자, 여러분들 본문에는 지금 등급 반의어만 줬단 말이야. 그런데 십일 번 문제는 등급 반의어가 아닌 방향 반의어 문제를 줘버렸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보면 얌체 문제예요, 지금. 이렇게 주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자, 등급 반의어의 특징 세 가지가 있네요. 첫 번째, 등급 반의어가 나타내는 정도나 등급은 단계적인 차이를 보이며 이러한 차이로 인해서 정도 부사의 수식이나 비교 표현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아주라는 단어나 뭐뭐보다와 같은 비교격, 이걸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 두 번째입니다. 등급 반의어에서는 한쪽 단어의 긍정이 다른 또 쪽 단어의 부정을 함축을 하며, 자, 이것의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이거 중요한 거. 자, 지금 앞에 등급 반의어 같은 경우에 하나를 긍정, 하나를 지금 부정의 의미를 여기다 내포를 한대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이것이 그 역의 관계까지 지금 성, 저기 하는 건 항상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네요. 자, 그 다음 디귿 세 번째가 뭐냐. 등급 반의어는 두 단어를 동시에 부정할 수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마당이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넓지 않다라는 것은, 자, 이것은 넓지도 좁지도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넷째인 경우는 등급 반의어의 대립상 중에 일부는 두 단어 중에 하나가 언어적으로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어, 그 표, 어떤 표제 사전에 다, 사전에 그 국어가, 사, 어, 단어가 등재가 될 때, 자, 너, 우리가 마당이 얼마나 넓니? 이렇게 물어보지, 얼마나 좁니라고 물어보지 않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뭐는 있는데, 넓이라는 단어는 있는데, 좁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자, 이런 것을 우리는 사용상의 비대칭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문제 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윗글을 참조했을 때 추론한 내용이 적절하지 않은 건데, 영수는 학교에서, 야, 영수 집이 학교에서 지금 가깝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가깝다를 부정한다면 무조건 멀다 의미를 갖는다, 아니다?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중간 정도가 있을 수 있다고 그랬죠. 정도 반의어인 경우는 뭐가 가능하다고 했어? 자, 무조건 지금 이것을 이 역의 관계가 반드시 성립하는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여기에서 기역에 해당하는 것만을 고르라고 했는데, 자, 동그라미 기역은 뭐였어요? 등급 반의어의 대립상 중 일부는 두 단어 중에 하나가 언어적으로 더 일반적으로 쓰이는 경향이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결국 자, 이 중에 이 등급 반의어만 봐야 되는데 여기다 뭘 섞어라 그랬어? 방향 반의어까지를 섞어놓고 나서 이제 문제를 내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자, 그래서 십이 번에 보시면 오다와 가다인 경우는 이것은 지금 등급 반의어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얘들은 방향 반의어이기 때문에 무조건 빼버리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문학관이 크니 이렇게 물어보지, 문학관이 작니 이렇게 물어보진 않는단 말이야. 크다, 자, 줄이 얼마나 기니 이렇게 물어보지 얼마나 짧니라고 물어보지 않죠. 그래서 크다, 길다가 외려 비대칭성에 의한 이걸 주로 지금 사용을 하고요. 반대인 경우는 덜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답 이 번. 자, 십삼 번은 우문 변동입니다. 자, 답은 여기서 일 번. 자, 여기선 기역인 경우는 뭐라고 있어? 자, 여기서 지금 달림은 유음화가 일어난 거죠. 그다음 공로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으니까 비음화가 일어났고, 자, 논리인 경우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네요. 이것도 유음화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들을 찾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에 보시면, 자, 이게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긴 한데, 지금 요번에 언어와 매체가 들어가는 학교는, 자, 여기 있는 요거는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장 쪽인데, 자, 우리가 어떤 문장이 하나의 어떤 다른 문장에 들어가 하나의 성분처럼 쓰이는 문장을 우리는 안긴 문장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포함하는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위로 올라가시면, 자, 에스 원, 브이 원이라는 큰 주어 서술어가 있고, 그 안에 다시 뭐가 있어요? 작은 주어 서술어가 있다면, 자, 빨간 주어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자, 빨간 주어의 입장에서는, 주어 서술의 입장에서는 아는 문장이 되는 거고, 자, 이 초록색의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고, 자, 이건 안 긴 문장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때 안긴 문장의 종류에는 몇 가지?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 미리 그냥 분석을 해버렸어요. 자, 이걸 찾을 때 여러분들은 어디부터 하라고? 앞에서부터 하지 말고 뒤에 있는 서술어부터 하셔야 돼요. 문장의 종류를 물어볼 때 서술어를 생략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거의 그대로 다 지워지니까. 자, 일단 브이원서부터 거꾸로 하고 그거의 주어가 뭔지를 찾으시면 빨라요. 자, 예를 들어서 밝혀졌다, 또 하나 주인이다. 자, 우리가 목적, 뭐, 여기도 동사, 형용사, 체언 플러스 이다는 서술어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세 가지 유형을 찾으시면 되잖아. 자, 밝히, 밝혀지다. 이거는 피동사니까 동사 맞죠? 서술어. 자, 주인이다니까 이게 뭐예요? 주인이라는 명사에 이다라는 서술격 조사를 썼으니까 얘도 서술어가 된단 말이야. 그럼 주어가, 이거 서술어가 두 개네요. 자, 그럼 각각의 주어를 찾아야 되는데, 누나가 주인이야. 주어 서술어가 성립되는데 문제는 밝혀지다라는 거에 주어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앞에 있는 누나가 주인임이 전체 여기 앞에 뒤에 있는 브이원의 주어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주인이다의 미음이 붙어가지고 얘는 명사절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미음 또는 음 또는 기를 붙여서 명사절을 만든단 말이야. 자, 그래서 아랫부분에 미음에도 미음 붙였고요. 자, 돌아오기엔 기를 붙였네요. 디귿에는. 그래서 명사, 명사절을 아는 문장은 또 동일한데, 자, 이 중에서 기역에 이때 안긴 문장은 무슨 역할을 한다? 밝혀지다의 주어에 해당되는 바로 주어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주어. 자, 그 다음에 니은에 가시면 풀었다 서술어 있고 던지다가 또 하나 있죠. 자, 두 개의 서술어가 보입니다. 자, 이때 결국 농담을 던진 게 삼촌이니까 삼촌은 던졌다 하나의 주어 서술어가 있고, 자, 분위기를 푼 것도 누구예요? 삼촌이죠? 자, 그럼 이때는 공동 주어네요. 삼촌이라는 게 에스원도 되고 에스투도 되네요, 지금. 자, 여기도 마찬가지 던짐으로써 이거 꾸며주는 건 뭘 꾸며줘? 분위기야, 풀었다야. 이거 꾸미는 건 지금 풀었다를 꾸며줍니다. 그럼 용어를 수식하는 말이 뭐라고 했죠, 우리가? 부사어가 되는 거죠. 자, 이게 부사어의 기능을 하고 있네요. 자, 디귿 부분에서는 기다렸대요. 자, 여기 돌아오다 두 개의 서술어가 보이고 각각, 자, 기다린 거는 형이고 그 다음에 돌아온 건 동생이니까 각각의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연결하면, 자, 이때 동생이 고향으로 돌아오기를, 자, 얘는 의미상 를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답은 그래서 여기 적절치 않은 거 찾는 적절한 거네요. 이 번 기역 디귿에서 안긴 문장의 종류가 모두 뭐야, 명사절이니까 동일한 거죠. 자, 그리고 니은에서 안긴 문장은 아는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한다? 자, 부사의 기능을 하니까 맞네요, 지금. 자, 넘깁니다. 십오 번. 자, 중세국어인데, 자, 중세국어에서 들어갈 말이 적절한 걸 찾으래요. 이거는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 상식적으로 암기를 해야 되긴 하지만 지금 이해를 해놓고 나서 문제 풀 때 이거 적용만 하면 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보기에는 공식을 준 거고 이거를 대입을 하라는 얘기야, 지금. 밑에다가 하나하나씩. 자, 중세국어는 용언의 어간에 붙어서 실현되는 의문형 어미와는 달리 체언 뒤에 직접 실현이 되어서 의문의 뜻을 나타내면서 문장을 끝내는 조사가 있대요. 이를 의문 보조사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체언 뒤에 곧바로 그냥 의문 보조사가 붙어서 의문형을 만드는 경우도 있대요. 체언에 뭐가 있어? 명사, 대명사, 수사. 여기에 그냥 의문 보조사가 직접 오는 경우가 있대요. 자, 이때 의문 보조사는 판정 의문문에 설 때는 가나 아로 쓰이고요. 설명. 자, 판정이니까 yes나 no로 대답을 한다는 얘기고, 자, 설명이 필요한 의문문인 경우는 고나 오의 형태로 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가하고 고가 모음이나 또는 리을 다음에 오게 되면 이때 뭐로 바뀌어서 쓰는데요. 가는 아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고는 뭐로 바뀌어서 오의 형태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됩니까? 자, 먼저 왜 자꾸 여러분들은 본문을 보고 문제를 풀어? 이거 문제 읽지도 못하는 거. 아, 해석을 보고 문제를 풀면 되잖아. 꺾기 가로 부분. 얻은, 얻는 약이 무엇입니까? 물어봤으니까 무엇이라는 것은 이게 판정입니까? 설명입니까? 설명이죠? 자, 그런데 자, 무엇이라는 뭐가 왔어? 무엇? 여기는 어, 여기선 설명 의문문이고, 자, 그때 설명 의문문일 때는 고나 뭐를 쓰게 돼 있어요? 오를 쓰는 거죠. 맞나요? 자, 그러니까 이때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뭐를 썼다? 무수 걷고. 자, 그래서 여기 고를 썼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니은에 보시면 여기에도 종, 인간데, 자, 종이라는 뭐가 왔어요? 이것도 yes나 no, 판정 의문문이네요, 얘는. 자, 근데 종이라는 지금 체언이 직접 와버렸어요. 이런 경우는 뭐를 쓰라고 있어? 이때는 가나, 여기서 지금 판정일 때 가나 아의 형태 중에서 하나를 쓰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종이라는 받침이 모음이나 리을이 아니니까 이때는 그냥 가 갖다 그냥 직접 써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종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마지막이 어째 이름이, 자, 어찌 이름이 선야인가, 이것도 설명 의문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어떻게 써야 돼?
여기에서는 자, 설명 의문문이니까 고나 오의 형태를 써야 되는데, 자, 뭐가 왔습니까? 이번에 서냐니까 야라는 모음이 와버렸죠. 자, 모음 다음에서 뭘 쓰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쓸 때, 자, 여기서 고를 쓰면 안 되고, 자, 오의 형태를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됐나요? 자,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일단 마치겠습니다.